제삼십 단원 신앙생활의 기적을 창조하는 감사 찬양의 위력. 첫째, 감사와 찬송 위력의 근거. 영광 받으시기 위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항상 감사 찬송하며 예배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악신들은 떠나가고 항상 승리의 삶이 될 수 있다는 복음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그 첫 번째 성경적 근거는 성경 시편 이십이 편 삼 절 말씀에 찬송 중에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셨고, 또 두 번째 근거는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 곧 봉헌 예배 찬송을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고 하셨으며, 또 세 번째 근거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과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예배자들을 찾으시고 기도자들에게 내 눈과 마음을 두며 귀를 기울이시겠다고 하셨으니 우리는 매사의 원망이나 불평 대신에 항상 감사와 찬송과 예배와 기도 생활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둘째, 그래서 어렵고 고통스럽고 잘못된 것과 같은 모든 일과 사건들을 내가 안고 간구하는 기도보다 감사로 제사 곧 봉헌함으로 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중요 근거되는 말씀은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실례를 든다면 내 자식이 가출한 것도 감사합니다. 내 사랑하는 가족이 사고로 사망한 것을 감사로 봉헌합니다. 인간들의 상식과 통념으로는 도저히 이해될 수 없는 기도 같지요. 그러나 슬프고 고통스럽고 어려운 문제까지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때 우리의 이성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평안과 기도 응답들을 체험해 오고 있다는 간증과 보고들입니다. 그 이유를 카다린 마샬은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에 근거해서 어려운 일을 자신이 안고 간구하는 기도보다 가족의 변고사로 극한 슬픔 중 하나님께 감사로 제사 곧 봉헌했더니 하나님께 맡긴 결과가 되어 놀라운 위로와 평안으로 응답해 주시더라는 간증이었고, 또 그 유명한 머린 캐로더스 군목도 수년 동안 고질적인 두통을 간구 기도해서 고질적 두통을 찬양합니다라고 하나님께 찬양으로 바꿨더니 즉시 이성을 초월하는 치유의 응답을 체험할 수 있었다고 하였는데, 이것은 감사 찬송으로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의 응답이신 줄 믿는다고 하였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선교하다가 붙들려 뭇매를 맞고 빌립보 감옥에 갇혀 암담할 때 원망 대신에 기도하고 찬송함에 찾고 곧 족쇄가 풀리고 옥문이 열린 성경 증거가 찬송과 감사의 위력을 증거해 주고 있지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감사는 하나님께 대한 최고의 신앙을 보여주며 또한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는 겸허한 자세랍니다. 또 예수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 곧 감사기도 하신 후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바구니가 남는 기적은 감사기도의 극치와 그 위력을 보여주시고 있는 결정적 증표랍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그래서 성 어거스틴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세 배의 은혜 체험을 할 수 있었다고 하였는데, 우리들도 범사에 항상 감사 찬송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영광 받으시기 위해 인간들을 만드셨고 또 감사 찬양은 신앙 고백의 극치이기에 우리는 어떤 경우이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으로 나아갈 때 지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과 기적들이 체험되고 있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오일 밤 열 시 케이비에스 일 티비 감사와 긍정의 힘 프로 방송 사례에서도 옹졸하고 강팍했던 사람들의 생각을 바꿔 매일 감사일기를 쓰게 하며 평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라는 말을 사용하게 하였더니 성품이 밝아지고 가정과 인간관계와 직장의 분위기가 바뀌며 불치의 암과 육적인 고질병들까지도 치유되는 기적들이 체험되었다는 방송이었는데, 행복과 불행이 마음먹기, 곧 성경적 감사와 긍정적 생각에 달려있다는 뜻과 같은 생명의 원리에서 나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생각과 결심만으로 긍정적인 사람이 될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각을 초월하는 성령의 은혜로만이 긍정적인 사람으로 바뀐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 세 번째는, 그런데 어떻게 해야 온 마음으로 감사할 수 있을까요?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아무리 감사를 해도 내 마음에는 항상 부족한 것 같아 내가 어떻게 해야 내 심령이 흡족한 감사를 드릴 수 있을까 생각하는 순간 내 머릿속에 시편 백삼 편이 떠오르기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는 순간, 아 그렇다, 내 속에 있는 것들 곧 내 허파야, 내 창자야, 내 심장아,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며 찬양하라. 그러나 그것도 부족한 것 같아 결국 내 속에 있는 모든 세포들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라 외치기 시작했고, 세포 하나까지도 전도하며 선교하는 일에 다 바치고 주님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기를 바라며 기도해 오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구약시대 감사와 찬양시로 하나님께 가장 많이 영광을 돌린 다윗 왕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는 하나님의 칭찬을 받았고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또 신약시대 가장 위대한 전도자 사도 바울은 그의 서신서마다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고 권고하였는데, 이 두 분 다윗과 바울 사도의 특징은 첫째, 하나님의 뜻을 미처 깨닫지 못한 젊은 한때는 살인죄까지 범하는 큰 실수를 범했지만 그 잘못들을 깨닫는 순간 철저히 통회 자복하는 회개를 하고 또 그 후 하나님의 말씀에는 절대 순복하는 신앙에 매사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을 하되 가장 어려운 때는 절대 신실하시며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에서 감사 찬송하고 또 작은 감사 조건에도 항상 큰 감사 열 배의 찬송으로 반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신앙을 본받아 하나님께 항상 감사 찬양함으로 신심을 보이며 축복과 상급받는 기독교 신앙인들이 다 되도록 적극적으로 실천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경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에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번째로, 감사는 선택이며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 그래서 우리가 감사를 선택하면 더 큰 감사할 것을 주시고, 오늘로 인해 감사하면 감사할 내일을 주시고, 작은 일에 감사하면 더 큰 감사할 것을 주신답니다. 또한 모든 불신앙과 불만족과 불평이라는 바이러스를 극복하는 백신은 감사뿐이랍니다. 또한 사람들은 때로 자기가 가진 것의 소중함을 잊은 채 남의 것들을 한없이 부러워하는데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맙시다. 비교는 어리석은 바보짓이고 감사만이 행복의 열쇠입니다.
그래서 감사와 찬송은 우리의 역경과 환난과 절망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도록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절망 가운데 있다면 감사하십시오. 감사와 찬송이야말로 절망을 극복하고 승리를 안겨주는 믿음의 핵심 고백입니다. 아멘. 다음 삼십일 단원에서는 천국 구원 신앙의 믿음의 분량과 믿음의 결론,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신앙과 예수 닮아가는 장성한 신앙 성취를 위한 방법에 대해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함께 상고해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참고, 본 전종빈 교수의 유튜브를 쉽게 시리즈로 찾아보시려면 유튜브 검색어 전종빈으로 검색하시고 구독과 공유로 많은 홍보와 전도 바랍니다. 그리고 각 교회에서 교인들을 통한 가족과 이웃과 친지들 전도를 위해 전종빈 교수의 삶과죽음 전도책자도 요청해서 적극 활용 바라며, 삶과죽음 전도책자를 주문하시려면 공일공 사일칠일 삼구삼칠 전종빈 교수 또는 세계 생명줄 선교회 공일공 오육공팔 구구구삼 김병직 장로님께 연락 바랍니다. 할렐루야.